전주 공동체 미디어 활동가를 만나 2020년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인터뷰, 전주 공동체 미디어를 만나다. 저희는 전주온 FM 하다입니다.
사나래.
이번에 만날 공동체 미디어는 전주 학부모 공동체 라디오 꼬뮤니티입니다. 2020년 영상 매체로 활동의 폭을 넓히고자 마을 영상 교육을 받으며 새롭게 꼬뮤니티 활동가가 되신 장승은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간단한 인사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꼬뮤니티 5기 홍익맘 장승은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마을 영상교육을 받게 된 계기가 있으신지 아니면 어떤 동기가 있으셨는지 궁금해서 여쭤볼게요.
네, 학부모 기자단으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네.
학부모 기자단 밴드에 올라온 학부모 대상 마을 공동체 미디어 교육 공고를 보고 미디어 교육을 통해서 아이들을 좀 더 이해하고 소통되기를 소망하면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러셨군요.
교육은 그럼 어떤 내용으로 진행이 되었나요?
네, 첫날은 오리엔테이션을 시작으로 영상의 이해, 그리고 스토리텔링, 영상 기획, 촬영 장비의 사용과 콘티 짜보기, 그리고 직접 영상 촬영하고 편집, 송출까지 10주간의 아주 알찬 <laughs> 교육이었습니다.
아,
굉장히 많은 걸 배우셨네요.
네네.
그 중에서 좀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나 재밌었던 일이나 그런 인상 깊었던 일들 있었다면.
아, 네. 매 수업 시간마다 다 좋았는데요. 아마도 저희가 직접 콘티를 짜고 촬영 소품 등도 나누어서 준비하여 함께 촬영해 보았던 것이 기억에 남고요.
음,
무언가 새로이 기획한다는 게 너무너무 어렵더라고요.
그쵸.
네.
네, 서로 머리를 맞대서 고민하는 중에 엄마의 솜씨를 제대로 보여주었던 요리 영상을 기획하였어요.
아,
근데 다들 <laughs> 요리 솜씨도 훌륭하셨고요.
아,
주부 구단답게 재료 준비도 good, <laughs> 그리고 센스 있는 멘트까지 완성되더라고요.
<laughs> 네.
근데 처음 해보는 촬영이어서 NG도 많이 나고 이제 어설프기도 했지만
네네.
네.
촬영 내내 너무 웃고 즐거웠던 시간이었어요.
어,
그 외에도 다시 이제 지난 시간을 떠올려 보니까 매 시간 시간이 다 즐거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를 물심양면으로 이제 도와주시고 교육해 주신 이제 선생님들,
네.
음, 네네.
그리고 잘 이끌어 주신 선배님들, 그리고 든든하고 의지되는 동기들과의 귀한 인연이 커뮤니티를 하면서 받은 또 큰 선물이 아닐까 싶네요.
아, 네네네.
<laughs>
왜 보통 영상 제작은 팀별로 많이 운영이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럼 이번에도 이렇게 팀으로 이렇게 만들어져서 제작을 했었나요?
예. 네네네. 네네.
음,
어떤 역할을 그러면 담당하셨어요?
아, 저는요, 처음에 이제 슬레이트 치는 것도 한번 해보았고요.
네.
기획하는데 이제 많은 아이디어를 내고, PD?
음,
<laughs>
네네.
PD 역할을 주로 하셨군요. 네.
네네.
배우 뭐 출연은 하진 않으셨어요?
네. 근데 그 슬레이트를 처음 쳐보는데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되게 긴장이
어, 그래요?
<laughs> 네.
되더라고요.
오. <laughs> 화면에서 볼 때는 그냥 딱 준비하고 그냥 탕 치는 것만 줄만 알았는데 그렇게 긴장이 되셨구나.
예, 그죠. 이제 조연출, 조연출.
네네.
<laughs>
<laughs> 아, 음,
하고 싶진 않았어요. 이렇게 옆에서 보면서 뭐 출연해서 나와서 이렇게.
그런데 이제 각자 저희가 기획하면서 본인의 그런 특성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선배님들이 다 끌어주셔서
네.
음,
제가 맡은 부분에서는 만족했고요.
네.
아마도 이제 역할이 다음에는 다르게 이제 골고루 돌아가지 않을까.
음, 네네.
그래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러면 교육을 마치시고 커뮤니티 구성원으로 활동을 하셨잖아요.
네네.
근데 함께 하고 계시고요. 지금 현재.
네네. 네.
네, 앞으로 커뮤니티 안에서 어떤 활동을 하고 싶으신지.
음, 네, 배우는 게 이렇게 즐거운 일인지, <laughs> 그리고 자신감까지 성장하게 하는 너무도 귀한 시간이었고요.
네.
네.
지금 커뮤니티와의 인연으로 또 다른 미디어 교육을 지금 받고 있거든요.
아, 네네.
네, 미디어 교사 양성 교육이라고.
네.
네, 열심히 이제 과정에 임하여서 잘 배우고 커뮤니티 선배님들과 선생님들께도 부지런히 배워서 부족함을 조금씩 채워나가서 커뮤니티 활동에 더 자신감 있게 임하고 싶습니다.
네. 네네.
그리고 이번 영상을 배우고 제작해 보니까 우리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더라고요.
어,
이제 우리 지역사회가 안고 있는 문제점들, 그리고 더 관심을 가져야 하는 부분들, 또한 훈훈하고 선한 영향력을 끼칠 아름다운 이야기들로 채워나고 싶다는 생각을 하면서 포부를
네.
음.
한번 <laughs> 가져보았습니다.
아이고.
좀 더 특별하게 좀 관심 있는 주제가 또 있으세요? 그 안에서도?
아마도 저는 학부모이기 때문에 아이들 이제 자녀의
네.
네네.
교육이나 그리고 학부모들과의 소통, 그리고 자녀들과의 소통 부분이 아닐까요?
네. 아, 네.
예, 예.
마지막으로 그 커뮤니티 내부에 있는 그 같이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예, 예.
아까 앞서도 좀 방송을 한번 했었는데
네.
네.
그 함께하는 활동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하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laughs> 네. 저에게 귀한 인연이 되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laughs>
인연이라는 게 만나는 것보다 이렇게 지키고 잘 이어가는 게 어렵더라고요.
네. 그렇죠.
저도 많이 노력할 테니까 잘 끌어주시고 저희 커뮤니티 화이팅!
네.
<laughs>
알겠습니다. 코로나로 아이들도 엄마들도 지금 모두 힘든 상태인데 꼬뮤니티의 행보가 더욱 넓어지고 깊어지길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주 공동체 미디어 활동가 인터뷰, 전주 공동체 미디어를 만나다, 전주 학부모 공동체 라디오 꼬뮤니티 마을 영상교육생 장승은님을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